예, 형님.
아, 데오필라 형님. 반갑습니다.
고마워. 아, 형님.
안녕하세요. 동대신성당 김순조 카타리나입니다. 오늘 제가 칭찬해 드리고 싶은 분은 김호경 가브리엘 형제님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맡은 직분이나 성당에서 어떤 활동들이 우리들이 본받아야 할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. 또 지금 현재 동대신 울뚜리아 간사를 맡고 계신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. 울뚜리아 간사 맡기가. 근데 그 부분에서 뭐 매월 우리가 월 모임을 하는데 한결같이 모든 신자들한테 어떤 우리 지켜야 될 모범 사례들을 인쇄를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복음 끝나고 난 뒤에 모든 거를 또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고 맡은 직분을 진짜 너무 잘 하시고 계시고 참 겸손하시고 얼굴 찌푸리는 적을 볼 수가 없어요. 주님 말씀에 참으로 순종하고 계명을 잘 지키는 분 같아요. 우리 그 가브리엘 씨는 흠이라면은 굉장히 잘생겼습니다. 키는 훌쩍 크시고 한 뭐 1m 한 78, 80 정도도 될 수 있을 정도 체격은 좋습니다. 좋으시고 풍채도 있으시고 성격이 화를 내지 않습니다. 보면은 아, 저분 같은 경우는 참 신자답다 이런 부분을 느낄 수가 있죠. 가브리엘 형제님 깜짝 놀라시겠죠. 아무 예고 없이 이렇게 인터뷰하게 돼서. 근데 아무튼 있는 그대로 참 정말 존경스러울 정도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우리 울뚜리아도 잘 이끌고 나가시기도 하겠지만은 어떤 모범적인 삶을 더 계속 살아주셔가지고 저희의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우리 신앙 공동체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김호경 가브리엘 형제님 최고!